안녕하세요. 잠시 나가기 전에 나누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이제 워낙 이제 세상이 좀 어렵다 보니까 시험이라든가 사업 혹은 뭐 사랑에 대한 일에 있어서 뭐 실패를 경험하고, 그래서 이렇게 계속 좌절과 실패가 이어지고 고난의 연속이라면 인생은 뭐하러 살아, 뭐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는 분들이 좀 은근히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자포자기가 된다거나 좀 위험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 뭐 이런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뭐 제가 알고 있는 것들 그리고 제 생각을 조금 첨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조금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저희가 대부분이 다 이제 시험 준비 경험들이 다 있잖아요, 당연히. 그럼 저희가 보고 있는 책이나 지문에 상당 부분 많이 답이 이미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인생에 대한 답을 이미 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laughs> 문제를 맞았냐 틀렸냐 이쪽 관점으로만 너무 집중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게 우리 실질적인 삶에 이게 연결이 잘 안 되는 거죠, 그 내용이. 그러니까 문맥을 제대로 해석했어 안 했어 이것만 이제 너무 이제 집중을 하고 있고, 그 내용이 갖고 있는 주제라든가 그런 내용, 그 의미들이 굉장히 크고 유익한 것들이 많은데 자꾸 놓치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큰바위 얼굴 이제 내용 아시죠? 큰바위 얼굴 내용 보시면 뭐 전설이 이렇게 내려오고 그 큰바위 얼굴이 새겨진 어떤 이제 어떤 절벽 같은 곳이 있는데, 그러한 어떤 모습을 담게 될 어떤 인물이 다시 나올 것이다, 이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주인공이 이제 그렇게 닮아가고 있었던 거죠. 인격적인 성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어떤 그런 인물이 되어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뭐야, 그러니까 인격적인 성숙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이 의미가 있다라는 주제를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 조각이 어떻게 이루어져요? 돌이나 이런 것들을 조각칼로 이제 깨잖아요, 이렇게. 우리 신체의 조각칼이 찔려도 정말 아픈데, 그 영혼이 성숙하기 위해서 훨씬 더 신체 구조보다도 복잡한 인간의 정신세계 영혼의 조각칼이, 고난이란 조각칼이 찌르면 굉장히 아프게 되는 거죠. 누구나 다 아픕니다. 뭐 사업을 실패하면 어마어마한 좌절감, 뭐 빚이 쌓이기도 하고, 뭐 시험 계속 남들은 뭐 두세 번만 해도 붙는데 나는 왜 계속하면 안 돼, 뭐 이렇게 하면 극도의 스트레스가 또 오기도 하고 시간 낭비하는 것 같고. 하지만 그런 과정들이 나를 알아가는 일단 과정이 되고, 시도를 해봤다는 것 자체에서 뭔가 더 인생을 더 알게 됐다라는 거죠. 역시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뭐 돈 없어서 연인이 깨지기도 하고, 아니면 뭐 시험 기간이 길어지면서 깨지기도 하고, 뭐 기타 등등.
굉장히 큰 충격을 주고 상처를 주죠. 그리고 이 사람 아니면 도저히 더 나은 사람 못 만날 것 같은데도 깨져버리고 실제로 나중에 더 나은 사람 못 만나기도 하고, 이게 사실이기도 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근데 그럼 그게 의미가 없었냐? 아니라는 거죠. 일단 시도를 했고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막연하게나마라도 아, 사랑이라는 건 이런구나라는 거를 부분적으로라도 알게 됐다는 거에서 일단 의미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내 영혼이 더 성숙해져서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공감할 수가 있고 따뜻한 마음을 갖고 더 사랑과 관심으로 지켜봐 줄 수라도 있는 그런 사람이 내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어떤 의미 있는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거죠. 왜 인생이 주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정확한 답을 내려줄 수는 없지만 이왕 주어진 인생을 어떻게 살면 더 바람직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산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한 어떤 사람들의 전반적인 객관적인 어떤 인식은 고전이나 문학작품, 우리가 시험 준비하는 지문들에 이미 다 나와 있어요, 사실은. 어떤 인격적인 성숙, 이기적이지 않은 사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들. 그거를 이뤄가기 위해서 인생의 의미가 있는 거고, 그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고난과 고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너무 허무감이나 어떤 어려움 속에서 그거를 이제 자포자기하게 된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혹 그게 정말 내 바람대로 안 돼 버렸다 하더라도 그게 교훈이 되고 내 인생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는 내 인생을 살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럼 그렇게 해서 성숙한 인간이 돼서 뭐 할 건데? 동일한 인생을 살더라도 더 깊은 영혼과 맑고 순수하고 더 성장한 영혼을 갖고 있는 사람이 똑같은 현상에 대해서 더 통찰력 있고 더 많은 의미를 받아들이게 돼요. 같은 시간을 살더라도. 그러니까 뭐 이런 거예요. 뭐 아무리 아웃풋, 그러니까 주변에 굉장히 좋은 어떤 정보나 가르침이 오더라도 학생이 깨달음이 없다거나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이게 많은 이제 어떤 영혼의 성숙과 성장해간 사람이라 그러면 같은 사건들 하나하나 하나하나 속에서도 더 예리하고 더 아름답고 더 숙성된 어떤 정보들을 캐치해내서 더 인생을 깊이 있게 느낀다는 거예요. 같은 시간을 살더라도. 어떻게 보면 더 오래 더 많은 인생을 사는 거라고 할 수도 있어요. 굳이 표현하자면 똑같이 뭐 한 8, 90을 살았다 하더라도 훨씬 더 많은 의미를 지니고 풍성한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런 거니까 현재의 고통에 대해서 무조건 비관적이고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그 점을 좀 나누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저 역시도 완전히 고통이 <laughs> 없는 그런 순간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 비슷한 거니까 같이 힘내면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